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당뇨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당뇨병에 걸리기 쉬운 생각지도 못한 의외의 원인. 우리 구독자분들은 당뇨병 원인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원래 알고 있는 건 왜 오늘 박민수 박사가 어떤 의외의 원인을 이야기할지 머릿속에 한번 한 개, 두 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떠오르신 게 있나요? 자, 오늘 제 강의를 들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생각한 게 맞다면 정말로 당뇨병을 잘 알고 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뇨병에 알려진 원인들은 어, 이와 같죠. 먼저 가족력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뭐 할아버지, 할머니, 뭐 형제가 당뇨병이 있다고 하면 본인이 당뇨병이 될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자, 유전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더 강하게 식습관, 운동습관, 스트레스 조절하는 것, 잠자는 습관, 이 모든 생활 습관이 가족들끼리 공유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족 중에 당뇨병이 있으면 이렇게 문화적으로 가족력이 가진다, 유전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자녀분들에게 어떠한 식습관, 운동습관, 그리고 음식에 대한 선호도를 알려줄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당뇨에 알려진 원인은 당뇨 전 단계죠. 공복 혈당이 백이 이제 넘어가기 시작한다. 식후 혈당이 뭐 백사십이 넘는다. 당화혈색소를 체크했더니 갑자기 오 점 육, 오 점 칠이 되더라. 나는 아직 당뇨가 아니니까 걱정 안 해도 돼가 아니고, 당뇨 전 단계는 당뇨로 가는 가장 강력한 어떻게 보면 조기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당뇨 전 단계는 다시 정상 혈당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죠. 그러니까 당뇨로 가느냐, 정상으로 돌아가느냐, 이 기로에선 당뇨 전 단계에서 집중적으로 당뇨를 잘 관리하셔야 되는 거고요. 활동량이 적은 사람들, 움직이지 않고 운동량도 적고 그렇게 되면 뭐 살이 찌고 혈당 소모가 적은 것뿐만 아니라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인슐린이 과로하게 돼요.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고 섭취하고 흡수하고 분해하고 이런 모든 역할을 인슐린 혼자서 다 담당해야 되는데, 이때 적절하게 운동을 하면서 인슐린이 도와주고 근육량을 늘리면 인슐린의 과로를 덜어줄 수가 있다는 거죠. 활동량을 늘려야 합니다. 활동량이 적은 사람들이 당뇨병이 되기가 쉽습니다. 비만하거나 과체중이 있는 사람, 우리 지방세포, 특히 내장지방은 염증으로서 인슐린 기능에 심대한 저하를 줍니다. 따라서 체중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게 필요하고, 지방세포가 늘어나게 되면 이제 당연히 이제 우리 혈당이 올라가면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고혈압, 고지혈증 있는 사람들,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대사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이 다니면서 혈관에 어떤 손상을 주기 때문에 metabolic syndrome 대사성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고혈압과 고지혈증 있는 사람은 특히 주의하십시오. 자기가 이제 고혈압하고 고지혈증이 있으면 고혈압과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서 치료를 잘하는 것 못지않게 주기적으로 식전 혈당, 식후 혈당, 당화혈색소를 체크하면서 당뇨가 같이 오지 않는지, 당뇨가 오지 않는지를 굉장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같이 있으면 혈관 쪽에 미치는 부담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여성 중에서는 임신 당뇨증, 임신성 당뇨나 다낭성 난소증후군 있으신 분들은 또 당뇨병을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알려지지 않은 의외의 원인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머릿속에 생각해 보셨죠? 지나치게 오래 일하는 사람들인데 특히 이 부분은 여성들에게 두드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사십오 시간 이상 일하는 여성들이 삼십오 시간에서 사십 시간 일하는 여성들에 비해서 육십삼 퍼센트 당뇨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특히 이 시간에 포함되는 것, 가사노동과 육아노동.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직장에서도 일하고 집에 와서도 가사노동과 육아노동을 혼자서 이게 걸머지게 되는 우리 여성들의 경우, 이게 기본적인 과로라는 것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와 번아웃 결합되면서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고 당뇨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분, 특히 남성 배우자분은 아내의 번아웃을 피하기에 일을 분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나치게 오래 일하는 사람들, 특히 여성들이 첫 번째 의외의 원인이었습니다. 공기오염. 그래서 공기의 질이 낮은 데 사는 사람들이 십사 퍼센트 정도 새로운 당뇨 발생에 영향을 더 미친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공기의 질은 공기오염, 뭐 우리나라 같으면 대표적으로는 미세먼지, 자동차 매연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특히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우리 호흡기로 들어와서 이 혈관에 타고 퍼지면서 우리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중금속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공기오염이 심할 때는 마스크를 적절하게 사용하고 환기를 잘 시켜주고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공기의 질이 낮은 것이 당뇨 발생을 일으키는 또 의외의 원인이었습니다. 우울한 기분, 하버드 연구팀에서 연구를 했는데요. 우울한 기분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당뇨병 발생할 가능성이 십칠 퍼센트 증가한다고 한대요. 우울한 기분으로 있게 되면 코티졸이 증가하게 되거든요. 이 코티졸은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이 증가하면서 이거를 위기상황으로 느끼기 때문에 혈당을 상승을 시킵니다. 아, 위기를 이겨내라. 기분이 좋아져라. 그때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되고 뱃살이 늘어나는 거죠. 자, 그래서 우울한 기분 자체가 의외의 원인입니다. 우울한 기분을 들어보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햇빛을 쬐거나 그 다음에 하하하하 웃거나 자기에게 기분 좋은 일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비타민 D가 부족한 거. 그러니까 햇빛을 잘 쬐지 않는 사람들, 비타민 D가 우리가 삼십 이상이 돼야 되는데 십, 이십으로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당뇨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당뇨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자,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우울증도 생기고 혈관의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아지고 뼈의 밀도도 감소하고 칼슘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무기력하게 됩니다. 따라서 적절하게 햇살을 쬐고 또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이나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또 당뇨 환자, 당뇨 환자가 발생할 수 있는 당뇨병을 일으키는 또 의외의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비교해서 당뇨병 발생이 얼마나 있는지를 좀 보는 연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치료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관찰 연구는 굉장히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의 수면 다원 검사를 해봤더니 칠십 퍼센트 정도가 수면 무호흡증을 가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당뇨와 수면 무호흡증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이렇게 미치는데요. 우리가 잠을 잘 때 수면의 질이 낮으면 인슐린의 기능이 회복이 되지 못하거든요. 수면의 질을 낮게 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뭡니까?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는 것은 자는 동안 숨을 쉬기가 힘들다는 거잖아요. 산소가 제대로 우리 몸에 공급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당연히 스트레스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성 탈수인데요. 이천일 년에 연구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만성 탈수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바소프레신이라는 우리 몸속에 수분을 잡아두려는 이제 호르몬이 올라가는데, 이 바소프레신의 역할 중에 하나가 간에서 혈당을 많이 생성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만성 탈수 자체가 혈관의 염증을 악화시키고 세포를 건조시키면서 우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우리가 당뇨가 되게 되면 당뇨의 가장 중요한 증상 중에 하나가 탈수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그런데 반대로 만성 탈수가 있으면 그것 자체가 당뇨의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분 섭취 어느 정도까지 하라고 했죠? 하루 이 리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자, 아주 쉽게 수-, 수시로 먹는다. 그래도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제대로 섭취하고 있는지 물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화장실에 갔을 때 소변의 색깔을 보면서 소변 색깔이 맑게 투명하게 나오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테로이드제 복용, 스테로이드제 자체는 우리 몸에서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질환이나 관절염, 그리고 뭐 근육을 늘리려고 이렇게 잘못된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가끔 이렇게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스테로이드제를 복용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자, 염증을 가라앉혀 주지만 혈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그래서 스테로이드제 같은 경우는 의사와의 상의하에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만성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드셔, 드실 수도 있죠. 그렇지만 항상 당뇨를 주의하면서 당뇨가 오지 않는지 이 부분을 살펴보면서 섭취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장내 세균 숲의 불균형입니다. 우리 몸은 유익균과 유해균이 균형을 이루고 있죠. 유해균이 올라가게 되면 체중이 증가하고 비만한 체질로 바뀌게 되면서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 자체가 지방을 많이 축적하는 쪽으로 가면서 백색 지방이 늘어나고 갈색 지방이 줄어들고 그러면서 우리 몸의 혈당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본인의 어떤 장내 세균수비 불균형한 것을 잘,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어떤 배변 활동이 원활하냐, 원활하지 않느냐에서부터 알 수 있고, 복통이나 여러 가지 설사, 변비 같은 게 있느냐 없느냐를 보면서 알 수 있겠죠. 자, 자기 몸의 장내 세균 숲의 균형이 무너져 있으면 이것 자체가 당뇨를 일으키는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당뇨 아는 만큼 막을 수 있습니다. We can defend diabetes. 우리는 당뇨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알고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